있겠습니다.
네, 어, 우리 존경하는 하남 시민 여러분, 제가 경기도지사 직무를 수행할 때 여러분 인사드린 적이 있는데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제가 표현에 좀 어려움이 많아서 아주 간략하게 기자회견을 마치고 그냥 육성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사월 십일 선거는 모든 사람이 아는 것처럼 윤석열 정권에 대한 중간 평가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선출한 우리의 대리인이 과연 제 역할을 했는지를 심판하는 날입니다. 대의민주주의 체제에서 국가의 주권자인 주인인 국민은 그 대리인들을 선출하고 대리행위를 하게 하고 그리고 평가하고 그리고 상을 주거나 벌을 줍니다. 그리고 계속 고용할 것인지 아니면 그만 중도 해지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보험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다못해 알바를 써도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중도에 그만둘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특히 주권을 위임받은 권력자들이 주권자를 존중하지 않거나 무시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폭압적 행태를 보이거나 하면 당연히 심판하고 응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민주주의의 가장 초보적 원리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사월 십일은 심판의 날이다 라는 말씀으로 제가 드릴 말씀, 기자회견에서 드릴 말씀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어, 가급적이면 지역적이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어, 전체적인 모든 국민들이 관심 가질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어, 말씀하십시오. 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하시고 없으면 마이크는 내려놓고 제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양문석 후보가 과거에 했던 언행이라든가 노무현 대통령이 했던 그 언급에 대해서 얘기가 많은데 그에 대한 교수님 의견 어떠세요?
네. 제가 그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되겠네요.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통령 욕하는 게 국민의 권리 아니냐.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자신을 비난했다고 그 비난한 정치인들을 비판하거나 아니면 비토하지 않았을 겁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 대해서 온갖 험악한 얘기들로 비판하는 당내 인사들 많습니다.
그거 제지하면 끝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거죠. 표현의 자유라고 하는 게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 선을 넘느냐 안 넘느냐 하는 것인데, 저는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을 폄훼하거나 소수자, 약자들을 예를 들면 비하하거나 이런 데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죠. 심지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일본인의 사고를 가지고 일본인식 발언을 하는 사람들 책임을 물어야죠. 주권자로서, 아니 주권자의 대리인으로서 자질이 없지 않습니까? 대리인, 대리인인 일꾼이 주권자인 주인을 모독하면 그건 책임을 물어야죠. 또 심지어 오일팔은 무슨 북한군이 개입한 폭동이 이미 역사적으로 밝혀지고 법률적으로 평가 규정이 끝난 일들을 다시 끄집어내서 국민들을 그 억울한 군사 독재 정권에서 살해당한 그 수많은 국민들을 모독하는 것, 이거는 주권자의 대리인으로 자격이 없지 않습니까? 당연히 문제 삼아야 되겠죠. 그런데 대리인들끼리, 정치인들끼리 서로 비판하고 비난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지금 여당 대표들 저 얼마나 욕 많이 합니까? 에? 정말 제가 아유 나 이런 분들하고 대화를 해야 되나? 제 대화를 안 하잖아요. 말을 안 섞잖아요. 그래도 제가 거기다 책임 묻자 그럽니까? 자, 명확하게 합시다. 네. 주권자를 모독하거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기본적인 자질이 없는 친일 매국 발언, 이런 거는 책임을 물어야죠. 주권자의 대리인으로서, 주권자의 대리인으로서 누가 더 잘하나 하는 경쟁에서 아, 저 사람은 좀 문제가 있어 라고 하는 거, 그거는 그런 거 가지고 제재하고 이러면 살겠습니까? 안 그래도 이미 틀어막혀서 못 살겠는데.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표현에 대해서 가급적 관대해집시다. 네? 이게 무슨 무서워 살겠어요. 말 한마디 해가지고 혹시 이거 꼬투리 잡히지 않을까? 어떻게 살겠습니까? 네? 정말로 저는 우리 국민들이 그런 선을 다 가려준다고 봐요. 네. 저 욕 많이 하십시오. 막 물어 뜯어도 내가 뭐라 안 그러잖아요. 막 우리는 막 물어 뜯겨도 돼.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물어 뜯는 것도 재미 아닙니까? 아니 뭐 임금욕도 하는데 안 보는 데서는 임금욕도 안 되잖아요. 옛날에도 이 저작거리에서 그 무슨 왕을 놓고도 풍자극 해도 그거 안 잡아갔잖아요.
무슨 이런, 이런 세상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사회가 독재로 돌아간다잖아요. 그런 가지 맙시다. 네. 자, 또 혹시 조용히 해주세요. 기자회견 중이어서.
어제 최고위에서 정봉주 의원 공천 취소 결정이 나고 전략 경선을 결정하셨는데
네. 네. 자, 정, 아, 네.
전략 경선을 결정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박용진 의원님도 이제 대상이 될 수 있는 건지랑 아니면 이제 전략 경선을 결정한 그 배경에는 어떤 특정한 인물을 좀 고려하고.
네. 뭐, 그 당연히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어젯밤에도 아마 당이 입장을 냈을 것이고요. 그러니까 서울 강북을 공천에 관한 의견을 물어보셨어요. 객관적인 상황을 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이게 사실 당 대변인이 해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면 또 이상한 오해를 할 것 같아서 매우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그래도 있는 사실을 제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북을이죠. 음, 강북을 지역의 경선 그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승부는 끝났습니다. 거기에 후보는 정, 정봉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안타깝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통령을 욕하거나 이런 거와는 관계없이 어쨌든 목함지뢰 피해자 또는 지뢰 피해자분들에게 그분을 직접 지칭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시점도 이 년씩이나 떨어져 있는 시점에서 발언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어쨌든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거나 국가 공무 수행 중에 피해를 입은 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표현한 것 자체가 일단 문제고, 그러나 많은 세월이 지났고 당시에 사과를 해서 괜찮다고 봤지만, 그러나 또 어, 표현상에, 사과 표현상에 또 어떤 오류가 있다고 하고 그 점에 대해서 강, 문제 제기가 있고 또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보더라도 어, 좀 충분히 납득되지 않은 측면이 있어서 정말로 살점을 뜯어, 뜯어내는 심정으로 불가피하게 저희가 공천 결정을 취소했습니다. 특히 우리 이번 공천, 민주당의 공천은 사실 아마 노무현 대통령 경선 당시에 도입한 국민참여 경선, 거기에 버금가는 사실 당원과 국민에 의한 공천혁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도 우리 당원과 국민들의 선택을 저희가 뒤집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당원이나 우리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많은 국민들께서 또 한편으로 실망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을 왜 당 지도부가 임의로 뒤집느냐라는, 언제나 현상에는 해석은 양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결정했다는 점에 대해서 좀 우리 당원 여러분들이나 우리 민주당 지지자 여러분께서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전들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물론 뭐 또 낙선 대신, 낙천 대신 경쟁에서 진 박용진 후보 훌륭한 민주당의 인재입니다. 좋은 자원이고 또 승부에서는 누군가는 지고 누군가는 이깁니다. 모든 사람이 후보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 개혁 혁신 공천의 과정에서 정말 본의 아니게 밀려나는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뭐 안민석 의원님이나 변재일 의원님 무슨 죄를 지었겠어요? 또 저 개인적으로 하면 저에 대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이십니다. 유능하지, 유능합니다. 충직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대를 바라는 신진기회들의 진출을 바라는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 기대에 맞추다 보니 또 그런 억울한 일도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부득이하게 공천됐지만 취소하게 됐다는 양해의 말씀, 이해의 말씀을 드리면서 박용진 후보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제 새벽 한 시 반이 넘도록 정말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결과로 세 가지 정도의 안을 놓고 저희가 판단을 해봤습니다. 정말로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제삼의 인물을 전략 공천하는 방법, 또 뭐 일부에서 그런 주장, 이 위 후보를 그냥 후보로 결정하는 방법, 경쟁을 해서 다시 뽑는 방법, 이 세 가지를 놓고 판단을 했습니다. 판단을 했는데 어떤 경기에서도 승부가 났는데 일 위, 일 등한 후보, 우승 후보가 문제가 됐다고 해서 차점자가 우승자 되지 않습니다. 비록 선거법 위반으로 승자가 당선 무효가 돼도 차점자가 당선자 되지 않습니다. 뭐 그런 건 없이다. 그리고 경선 과정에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차점자를 올리게 되면 이제 앞으로 경선할 때마다 승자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온갖 노력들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경선이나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도 고려했고, 또 한 가지는 이런 것도 고려했습니다. 우리 예찬 대표께서 저한테 조언해 주신 건데, 선거에서는 승자와 패자만 있는 거지 이 등은 없다. 네?
그래서 뭐 승자가 문제가 생기면 차점자 이 등, 이 등이 또 문제가 생기면 삼 등이 되고 이런 건 없다. 그래서 그 말씀 일리가 있어서 일단 그거는 한참 좀 논의하다가 배제했고, 제삼의 인물을 전략 공천하는 것도 또 인물들도 구체적으로 많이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러나 그것도 역시 바람직한 방향이기는 한데 우리 당원과 지지자들의 선택권을 또 뺏는 거 아니냐. 또 박용진 후보를 또 배제한 거라고 오해 발생할 수 있다. 뭐 이런 논란이 있어서 그것도 배제했고, 마지막 방법으로 아무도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경선에 참여할 기회를 준다. 박용진 후보도 참여할 수 있다. 예. 뭐 여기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많았지만 최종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단기간 내에 압축적으로 공모를 해서 아마 오늘 내일 중으로 공모를 할 겁니다. 짧은 시간에 예, 공모를 해서 소수로 압축한 다음에 경선을 하기로 했습니다. 경선을 하는 방법은 아마도 전략공관위에서 정할 것이고, 어, 그런데 대체적으로는 아마 지금 여론조사 반영이 불가능합니다. 안심번호를 받아 경선을 하려면 최소 십이 일이 걸리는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전국의 당원들, 전 국민의 관심사가 됐으니까요. 전국의 당원들, 그다음에 해당 지역의 당원들, 그리고 적절하게 비중을 조절해서 경선으로 결정을 할 겁니다, 아마도. 그리고 여러분, 참 공천 어렵습니다. 제가 평생 정치하면서 긴 시간도 아니지만 십몇 년 해봤는데 절대로 공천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주변 사람 다 떨어져 나갑니다. 네? 주변 사람 다 떨어져 나가고 다 원수예요. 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정말 민주당의 운명, 이 나라의 운명을 걸고 하는 일이라서 제가 밤에 잠도 못 자고 고민 끙끙 하면서 제일 힘든 건 사실 공천입니다. 이것도 마지막 저희가 대미를 국민과 당원의 뜻에 따라 결정할 생각이니 잘 이, 이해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버 다운 안 되게 잘 출석하겠습니다. 잘 출석해 주시기. 네, 여기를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지역 경선, 경선 없이 예비 후보들이 많이 탈락했는데 어떻게 보고 지역 예비 후보들 어떻게 보시는지.
어떻게 해요? 아. 네, 우리 강병덕 전 위원장, 제가 잠, 잠깐 이걸 오십시오.
제가 정말로 아끼고 존경하는 저의 동지입니다. 아주 오래 전부터 이 지역에서 활동했고 또 저, 저의 선거나 대선 정말 많이 도와주신 분이세요. 눈물 나죠? 그러나 우리가 선거에 전국적인 선거, 특정 지역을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국에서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계양에서, 계양에서 이재명이 당선되고 말고도 저 개인에겐 중요하지만, 그러나 국민의 입장에서, 당의 입장에서 보면 전국에서 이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전체를 위해서 희생되신 우리 강병덕 위원장님 정말 고맙게 또 죄송하게 생각하고, 언젠가는 우리 당이 또 제가 우리 국민들께서 그 점에 대해서 빚을 꼭 갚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까도 아셨지만 어, 그래서 말씀하신 부분은 어, 탈락되신 분들, 경선도 한번 못 치러보고 탈락되신 분들 얼마나 가슴 아프고 억울하겠습니까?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으로 당이 이번 선거만 치르고 사라지지는 않을 거고, 또 우리는 집권을 목표로 하는 세력인데 우리 당과 함께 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길을 서로 찾고, 또 당이 이겨야 또 정권을 되찾아와야 우리가 일할 기회가 있을 것이고, 또 그럴 때 많은 역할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도 우리 강병덕 위원장을 포함해서 지역에 경쟁하던 많은 분들 계십니다. 최선을 다해 줄 걸 믿고, 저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잘 표현드리고, 아픈 데는 다독거리고 또 부족한 건 채워서 또 힘 빠진 데는 격려해서 함께 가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게.
네. 또 있으신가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